이상한 짓 많이 하셨더만. 그게 그냥 덮였잖아요.
예. 어.
근데 그게 구체적인 게 확인이 됐, 확인을 우리 뉴스타파 기자들이 했더라고요.
조승사자 특검이 감사원장 대행 시절 파고드는 건을 김건희 특검이 물었는데 두 특검이 서로 협력하며 윤건희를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대통령 관저 이전 문제를 주도했던 인테리어 업체 이십일 그램과 실제 공사를 진행한 건설업체 감사원에 대한 전방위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특검팀이 관저 이전 문제에 대한 강제 수사에 나선 건 처음으로 김건희 구속 이후 다른 의혹 수사에도 속도를 내는 모양새입니다. 특검팀은 압수수색 영장에 건설산업기본법 위반, 배임, 직권남용 등 혐의를 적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특검팀은 이들에게 국가에 대한 배임 및 직권남용 혐의 등을 적용했는데 자격 없는 이들이 시공업체로 참여해 국가에 손해를 끼치고 이익을 봤다는 취지입니다. 네, 이거 전문가는 조특검인데 두 특검이 사실 여러 수사 자료를 공유하는 것으로 아는데 시너지가 제대로 날 것 같습니다. 관련해 조만간 김건희의 초대형 게이트는 또 터질 것 같습니다. 자주 터질 대형 게이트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어떤 합리적인 의심을 했냐면 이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구천만 원짜리 아닌데?
어.
근데 내가 이거 자수서를 내. 만세를 불러.
어.
근데 만약에 만세를 안 불러. 그러면 뭐가 더 있을 수 있잖아요.
어.
불법, 그러니까 당선 축하금, 소위 말하는. 이명박도 사실 당선 축하금 받고 했는데 다 그냥 넘어갔거든요. 그때 뭐 은행권들한테 받았잖아요.
많이 받았죠.
근데 당선 축하금이 제대로 걸리면 일억 줬겠습니까, 사실은.
양복도 받고.
그러니까 당선 축하금에 대한 수사로 이어져야 돼, 정상이고, 줬다고 하면 서희건설 하나일까요?
어.
그건 아니잖아요, 또.
네.
통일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볼 땐 이게 뭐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거예요.
뭐 그렇겠죠.
예, 당선 축하금 수사로 이게 결국에는 김건희 기소하고 나서는 이어지겠구나.
아. 아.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는 그거는 그거는 이거는 이거고 자수서는 잘 냈잖아요. 잘 냈어요.
그 덕분에 김건희 들어갔으니까.
예. 그건 아주 잘했습니다.
예, 잘했어요.
근데 그건 그건데 저지른 범죄 혐의를 덮어주는 용도는 안 된다.
아, 그건 안 된다.
특히 당선 축하금은 구천짜리로 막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당선 축하금이 적발이 되면 서희건설은 망합니다.
아니 근데 그 이쪽은 또 의원님이 전문일 것 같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로펌 끼면서 자신들의 진짜 죄를 덮을 가능성도 아주 없다고 보기는
네.
아, 물론이죠.
어렵잖아요.
충분히 의심할 만하고 이게 일종의 꼬리 자르기를 하는 거죠. 음. 요선에서 그냥 합시다 우리는. 어, 다 얘기했잖아요.
음.
뭐 이런 거고 특검 입장에서도 이런 게 이제 일종의 홍보하기가 좋잖아. 내가 특검 같았으면 영장실질심사할 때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목걸이만 딱 하고. <laughs> 아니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메고 앉아 있는 거야.
어.
김건희만 아는 거지. 서희건설은 사실은 성장하는 과정이나 이런 단계에서 업력이 그 기술력으로 성장한 데가 아니잖아요.
네.
업계에서는 아주 로비에 강하고 뭘 하나 더 붙여준다고 유명한 데였죠.
어.
그래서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이게 예전에 최민식 주연한 그 영화 보면 자기 아들로 자기 아들 검사로 키우잖아요.
야. 아, 키워, 맞아.
예, 예.
마지막에는 다 늙어가지고 그 한강 유람선에서 뷔페 먹으면서 그 얘기를
어.
음,
하듯이 진짜 영화 같은 일이 그 벌어진 거죠.
음,
아.
근데 벌어졌는데 지금 이거를 언제 돌려줬냐? 저는 처음부터 그 오빠 김건희 오빠 김진우의 장모님 댁에서 나온 그 목걸이
모조품.
음,
가짜 중국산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처음부터.
네.
예,
어.
그 왜냐하면 국내에서 그 비슷한 또 같은 그 디자인을 구하기 쉽지 않은데
음,
네.
그거를 그렇다면 종로 뭐 기금속상 가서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해도 그거 되게 돈 비쌉니다.
그렇죠. 네, 네.
똑같이 만들려고 해도. 근데 그거를 이제 중국산 모조품을 뒤에 어, 바꿔치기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돌려준 시점이 디올백 논란 보도 논란 이후잖아요.
음.
이명수가 큰일한 거죠. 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지금 김건희의 범죄 금액 중에 범죄 금액 중에 이렇게 백이나 이런 거 받은 게 해봐야 그렇게 크진 않, 않거든요.
이게. 네.
근데 캄보디아 뭐 해외로 간 건 아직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거 빼고 최근에 저 뉴스타파에서 수협중앙회에서 저리 육백억대 저리 대출을 했다고 했잖아요.
아, 수협.
지금 제가 볼 때 이 사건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굉장히 커질 것 같고 제가 지금 뉴스타파에 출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 그렇습니다만 그 보도를 제가 있던 팀에서 저희 팀 일 팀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거 간단치 않다.
네.
범죄 금액으로 치면 이게 제일 클 수 있겠구나.
어.
그러니까 만약에 수협중앙회에서는
어.
어, 그게?
뉴스타파에 보도한 다음에 뭐 정상적인 대출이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전혀 아닙니다. 그 수협중앙회 노동진 회장이란 분 굉장히 복잡한 분이더라고요.
어.
복잡한 분이고 이게 수사기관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수사무마.
어.
근데 그 보도를 지금 뉴스타파가 리포트 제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을 제가 말, 미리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지금 느낌은 야 이거 범죄 금액 정말 커지겠다는 거고 두 번째는 도이치모터스께 진짜 도이치모터스가 정말 권오수 건가?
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야, 뭐야. 이런 반전이 어딨어.
아니 대출에 대한 동기를 보시면 동기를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도이치 파이낸셜은 진짜 의심스럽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도이치 파이낸셜이 더 알짜예요. 도이치 모터스는 많이 이게 안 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파이낸셜이 훨씬 알짜 회사인데 이 알짜 회사를 만들 때 김건희가 최은순이 관여했다는 증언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도이치 파이낸셜이 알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주주면 도이치 모터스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음.
예.
그래갖고 이천이십삼 년에 한창 그 정권이 최고 힘이 좋을 때 육백억대 저리 대출이 갔는데 그 가기 전에 그렇다면 그냥 일방적 지시는 못 하잖아요. 그 수협의 그 회장님
음,
음.
이상한 짓 많이 하셨더만 그게 그냥 덮였잖아요.
네. 어.
음.
근데 그게 구체적인 게 확인이 됐, 확인을 우리 뉴스타파 기자들이 했더라고요.
아.
그걸 보시면 이게 연결이 되면서 아마 금액으로는 육백억대니까 가장 큰 금액이 일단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캄보디아는 뭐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제가 여기서 다 원격으로 조정하고 있어요.
아.
캄보디아 잘 되고 있는데 예, 캄보디아는 제가 볼 때는 뭐 오디에이까지는 저희가 밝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아, 도이치 파이낸셜의 돈이 너무 많이 나갔다.
캄보디아 농협. 어. 아, 수협, 수협.
캄보디아.
어.
도이치 파이낸셜의 돈이 너무 많이 나갔는데 예를 들면 그렇게 나갔다가 그 캄보디아의 그 금융기관 인수했던 도이치가 인수한 없어져 버리면 그 돈은 끝이다. 그 돈의 행방은 모르는 거죠. 회사가 폐업해버리면.
이게 지금 김건희 구속되면서 콧노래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
네, 공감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윤석열에겐 재판 불출석도 딱히 불이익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십이삼 내란은 범죄 행위가 만천하에 공개돼 사실관계를 다툴 여지가 별로 없고 내란 우두머리의 형량은 사형 또는 무기징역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을 검찰총장까지 지낸 윤석열이 이를 모를 리 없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의 구치소 칩거를 자포자기로 해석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내란 특검을 비롯한 삼 대 특검이 가동되면서 더 이상 방어가 불가능할 정도로 새로운 혐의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의 측근들도 하나둘씩 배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당연합니다. 주범과 엮이는 걸 차단하려는 종범들의 자기 보호 본능입니다. 또한 특검 수사에 가속도가 붙으면 이런 식의 이탈자는 더 나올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지금 윤석열의 처지에선 특검 수사에 응해봤자 이로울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지금 노리는 건 단 하나입니다. 내란 재판의 정치화입니다. 정상적인 재판으로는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그는 어떻게든 재판에 흠집을 내려고 애를 씁니다. 김건희 특검의 체포영장 집행에 극렬 저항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법한 영장 집행을 인권 탄압이라고 주장하면서 양심수 코스프레를 합니다. 나중에 정치적 지형이 바뀌어 대통령 특별사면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최순실이 아직도 빵에 있는 것처럼 윤석열은 평생 격리시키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이 빨리 내란 특별법을 밀고 나가시길 부탁드리며, 어나면은 우리 민주진영의 동지가 직접 재배하는 품질 좋은 농산물 소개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댓글과 본문 링크를 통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여러분 고맙습니다.